안녕. 근데 얘는 별로 안 무서운데?
저게 뭐야 근데?
새로운 목표 감옥 입구 찾기. 네? 네?
저거 뭐야? 다 인형들이야?
네, 다 뒤진 인형들이죠 뭐.
<laughs> 아니야! 해야 돼!
꺼져!
언니! 정신 차려!
가자! 싫어! 싫어!
어. 거기 아닐 거야, 거기 아닐 거야.
아, 누구세요? 뒤졌어!
어, 뭐야? 근데 사람 시체 나온 건 이번이 처음 아니야?
<laughs> 누가 생각난다.
어!
<laughs>
뭔가 저 사람이 얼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조용히 해. 열렸. 왜 지조대 열리지?
안 감쌌어 혹시?
야! 이럴 줄 알았다! 씨! 저 선생님?
어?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니, 일 보고 있어. 화장실이잖아.
야, 이 개소리 마! <laughs> 개소리 마!
<laughs> 언니, 언니 타임.
어디 내려가는 거야?
<laughs>
언니 타임 이지랄. <laughs> 저기요! 저기요! 난 팔려가고 싶지 않아요! 뭐 없는데? 해체 드론이다. 아니.
저기요!
<laughs> 아씨.
<laughs>
무서워?
에헤? 같은 곳이잖아. 어?
갈래.
그 친구들인데?
갈래.
그 친구들 소리 아니야?
<laughs> 여긴 못 오겠지, 개자식들! <laughs> 가기 싫어!
저기요. 안 돼, 가야 돼.
꺼져!
Let's test the response to said fear.
네? 왜 문이 다 열리는 거죠? 이 북은 뭐죠? 야야야야야! 저 선생님 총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 점프를 하죠? 이 새끼들은 다 뭐죠?
<laughs>
거기 여기는 뭐죠? 씨, 뭐죠 이거?
거기 여기 뭔데?
총이 없어!
<laughs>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니, 빨리 닫아!
어디야!
닫아!
어디야!
닫아! 문을 먼저 닫아! 문을 먼저 닫아!
닫고 싶은데 이 새끼들이 나한테!
거긴 닫혔잖아!
이 새끼들이 나한테! 뭐 이거!
<laughs>
<laughs>
뭐해!
아니 애들이 막 달려드는데 저보고 어떻게 문을 닫으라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이고 왜 문이 열리지?
도망쳐!
뭐야 씨, 이건 뭐야? 네?
Thank you.
네? 뭐? 네? 네? 네?
뭐야?
씨, 나보 몰래카메라 하지 마!
뭐야?
몰래카메라자!
뭐야?
네? 네?
아니, 너
야! 지랄하지 마! 네?
너무 순탄하게 보내주는데? 갑자기 그래, 가도 좋아.
뭐야, 날 가지고 놀았다는 거야? 싸가지고
오예.
올리 새끼야! 아니.
<laughs>
아, 오우씨, 이거 <laughs> 그 장면 아니야?
오이씨. 저기요.
아, 아니. <laughs> 하도라 그거 아니?
뭐?
러시아어로 이런 말이 있지. <laughs>
뭐?
아, 아니야. <laughs>
러시아어? 러시아어 쓰는 애는 아는데 내가 러시아어는 몰라.
녀석이 환풍구로 올라가서 거울을 바닥으로 쓰고 탈출할 놈이 싫어.
아, 뭔지 알아, 나 사실. <laughs> 나 사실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모른 척하고 있었어? 키키루 빙봉. 뭐야 이거? TV다.
어.
독타 당신인가?
예상 눈 갑자기 겁나 많이 나온다.
이봐 독타! 독타의 그만!
공룡같이 생겼다 해가지고.
공룡까지 생겼다. 공룡?
그런 사람 없는데.
그런 사람 봅니다. <laughs> 그린 사람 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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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나비짱.
어!
What?
어! 어!
와.
어!
네?
뭐야?
네?
Please, do keep making this enjoyable for me.
어!
I'll be taking notes.
와. 실화니?
뭐야?
아, 파랑색을 연결해야 되는구나.
아하하하하.
그래서 나는 나가야 되는구나.
아하하. 아하하하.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길 쏘라고?
어.
안 쏴질 것 같은데. 어? 그러네. 그래서 나는 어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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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열려, 열어, 열어, 열어.
네? 어디? 네? 어디요?
어디야? 뭐야, 뭐야.
아. 라라라라라라라라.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laughs>
저기. 근데 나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생각, 어떻게 생각. 진짜 심장 개쫄린다.
여긴 뭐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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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야나비짱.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니? 예, 씨발, 문 열어주세요.
거기래, 거기래.
<laughs> 어? 저 새끼는 어, 씨.
그런 사람.
어? What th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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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어?
어? 에? 어? 어?
뭔 손이 가져가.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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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예? 어? 누가 데려가?
어! 어! 어!
다 부셔버려. 아니, 머리가!
깜짝이야.
얘가 걔네. 얘 우리한테 여기야 이러면서.
우와.
This way. Follow me.
야야야야야야.
<laughs> 예?
<laughs>
예?
플래시
아이고! <laughs> 날 죽이려고 했지만은 그래도 어이씨 깜짝이야.
어이씨.
아니 그 나 초반에 뭐라 하지 않았냐
미친 거 아니야, 쟤?
얘는 별로 안 무서운데?
쟤보고? <laughs> 와씨! 안녕하세요.
그런 느낌일걸? 여기
와씨! 안녕하세요. 아이씨 사람 놀라게 하고.
이그 키시미시 거기잖아. 뭐?
어머머? 어디서 많이 봤다. <laughs> 아니. 문 열어. FBI open up!
A little fun, stretch around, play around, fun. There's only one thing you need.
귀엽네.
어? <laughs> 귀엽긴 개뿔.
뭐니 이건?
너는 베리?
Berry?
베리?
Oh my god, Berry!
베리가 사람을 친구 만들었니? 뭔가 연결됐어.
Berry! 너 뭔가를 해냈어.
네가 뭔가 해냈구나, 베리. 널 믿고 있었다고, 베리.
근데 베리 대체 뭘 해낸 거야? <laughs>
<laughs> 오! <laughs>
응, 안 돼. 다시.
그냥 죽으라는 걸까, 나보고?
저런 반기네요. 정말.
왜 거기서 나오는 건지 난 1도 모르겠다, 진짜.
미치.
아니, 그쪽에서 나올 줄 몰랐어요, 선생님. 지랄.
탈출!
아!
이제 우리 도희 만날 수 있는 거야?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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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아주십시오. 저희 사이 좋았잖아요. 우리 함께했던 그 시절, 우리 함께했던 추억과 모든 것들이야.
언니, 언니, 언니,
<laughs> 차라리 너한테 죽을 바엔 내가 죽음을 택하겠어. 기억을 하거든! 여기 어디야?
어머나?
저 선생님, 저 선생님,
야야야, 얘 타, 얘 타.
예.
죽었어!
저 선생님.
죽었어!
야나비! 족같다고 다시 보지 마, 이 새끼야!
Far beyond this place.
날 여러 번이나 죽이려 했댔다. 독사, 내가 널 죽일 거야.
독자.
독사!
Yeah.
드디어 독사, 당신을 만나는 게야, 독사! 문을 열어, 독사. <gasps> 뭐고, 이거?
뭐야?
Not even the ground beneath your
오, 뭐고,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어머!
독자.
당신이 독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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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다.
이네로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laughs>
먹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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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예?
독타.
독사 또 나를! 배터리다. 배터리, 독사!
독타.
독사! 독사!
아, 아, 아.
<laughs> 어머.
<laughs> 아이, 독타.
<laughs> 근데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은데? <laughs> 여긴 뭐고?
<laughs> 어, 누구다. 어, 어, 독타.
독사! 독사!
빼봐 일단. 응.
쫓아올 게 뻔할 뻔차야. 아, 예, 그럴 줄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어, 어, 독타, 독타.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네, 네. 독사! 아! 아! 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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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아이고, 박사님, 죄송합니다. 님들의 소중한 전력을 제가 가져가 버렸군요. 아니, 막혔네. 어디로 가야 하는 거? 아, 노랑색. 여기구나. 네네네네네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박사님들.
어,
독사! 널 죽이러 왔다! 뭐야, 이건? Keycard 필요. 네? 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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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어? 독사? 어!
어,
독사? 못 봤다. 미안합니다. 독사? 뒤졌어요, 독사?
뭐지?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왜 한국말 하시는 거예요, 도희씨?
내가 놈을 유인했었잖아. 발전기도 무사하고 그럼.
뭔? 아, 제가 터뜨렸거든요.
아, 이런.
도희! 나 두고 가지 마.
아,
아, 왠지 가면 안 될 것 같다.
터트린 게 여기도 터트린 거구나.
야! 이 기집애야!
Sorry. I'm so, so sorry.
저 선생님, 그게요. 저는, 그게요. 도희요!
음.
선생님. 선생님? 아, 예? 선생님, <laughs> 누구세요? 와!
어,
와우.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어,
비서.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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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그래서
다행이다. 야. 어쩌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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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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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왜 달리기가 안 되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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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선생님에게, 저에게 왜 이러시는 건가요? 왜 이렇게 느리지? 철부자는 잡편,
어우.
스토리였네요.
아휴. 없지? 아. 뭐야 이 cutscene. 뭐 없죠? 네, 뭐 없죠? 뭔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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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 먹어요? 네, 뭐라고요?
고기를 얼리고 톱으로 잘라 처치하래.
개소리 마! 뒤에 쫓아오고 있잖아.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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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짜자자자자자자자! 왜 안
안 내려가?
실화냐?
와, 테무에서 샀네 저거.
테무산.
테무산.
테무산 톱니?
써버려! 이번엔 테무산이 아니길.
제발. 이번에는 정품이다.
오케이.
정품이야. 정품 톱니였어. <laughs>
써! 아니! 아! 어! 할 수 있어.
제발요. 됐다!
된 거 아니야?
됐다. 여긴 어디야?
모르겠어.
어.
응.
You! You and Poppy!
안 죽었어?
All your
너 왜 안 죽었니?
선생님, 님!
Kill everyone who hurts me!
저 선생님, 저는 크게
잘 가라. 좋았지만
유압 스프레스!
좋았지만 미안하다.
Trust anyone!
유압 스프레스가 통하지 않는다.
아니야.
To be better.
어?
To be who they needed. Not smart enough. Not good enough. Not.
어.
I'm sorry.
저
I'm sorry.
어? 이렇게 죽은 거야, 설마?
죽었지 당연히. 야, 죽은 걸 모르고 이걸 내가 했겠냐? 미끄럼틀이다. 어?
어.
Ollie!
야! 아니.
Ollie! Something's gone horribly wrong. The safe haven.
Shelf ventilation block B6. Is this where you are, Poppy?
어?
What?
응?
Stay where you are.
어?
어?
어? 어? <laughs> 뭔가 잘.
Who is this?
An obvious question with an obvious answer.
아이고.
목소리.
You. I can't go back in the case. I can't. I'm sorry.
찬스를
저, 님 어디 가세요?
Try to land on your feet.
어, 어. 키씨, 어?
얘 우리한테 팔 떨어졌어.
아, 머더드론 칠하구나. 어! 여기는 어디죠? 양귀비 역시 채취하던 곳 맞네.
연구실 같은 거. 뭘 가져온
테이프. 테이프 말지?
All right, all right. <laughs>
어?
Let's be honest.
사이코패스?
You're not supposed to be here. This is the single most high security, high clearance section of the whole factory. When someone finds you down here, you will be shot. And before you get any ideas, don't think you can just sneak away either.
네?
No, the second you put this tape in, it set off an alarm.
네?
So if anyone's home, they know exactly where you are.
어?
Pretty nifty, huh?
거 뭐야?
잠깐만.
Security is very important to us here.
키씨 아니야?
If I were you,
키씨?
키시인가?
I'd start running.
와!
아닌데?
네, 님 안 죽었어요?
키시가 아닌데?
어, 아, 키씨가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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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기워기가 아! 우리 같은 곳에 빠진 거야, 지금?
No! 야!
와우.